안에서 반갑습니다. 좌우 앞뒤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늘 우리가 형식적인 인사 같지만 서로 웃고 상대방에게 내 치아 이를 한 다섯 개 이상 보여드리면 행복한 것입니다. 치아가 고르지 못할지라도 제가 어려서 일찍이 좋은데 종로에 태어났는데 단 거를 하도 많이 먹고 어려서 숨겨놓은 원기소를 형이 밑에 밟고 제가 그 위에 올라서서 큰형 누나 오기 전에 작은 형과 머리를 써가지고 원기소를 많이 먹었는데 사탕도 귀하던 시절에 제 나이만 해도 사카린이죠. 뉴스가 먹었습니다. 저도 오십 년대 말에 태어나가지고 육십 년대 전반 중후반에 사카린, 당원이라고 그러죠. 수박, 수박 냉, 냉채, 뭐죠? 수박? 여름에 우리 얼음이 귀할 때 얼음을 사가지고 냉, 어, 수박 화채. 냉장고가 좀 귀했죠. 그러다 부유한 집안이 아마 육십 년대 중후반에 냉장고들이 서울에 복판에 있었을 것입니다. 뉴스가 당원 풀어가지고 수박 잘라서 넣어서 이렇게 먹던 시절이 납니다. 오늘 연말이 다 돼가니까 우리는 세상에서는 금중에 제일 귀한 것이 지금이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있는데 오늘, 쉬운 말로 한글로 오늘인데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많은 세월을 보내왔지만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죠. 쏜 화살, 흘러간 세월, 흘러간 물. 삼 대 거짓말, 노인이 이제 죽어야지 하면서 속으로는 살고 싶은 욕망이 있을 것입니다. 노처녀가 시집 안 간다고 해도 귀한 분 만나면 바로 시집 갑니다. 청첩장 맞추러 갑니다. 장사 사업하시는 분이 손해보면서 판다 하는데 사실 손해볼 때도 있지만 현금을 회전하기 위해서. 세상에는 비밀이 없다고 하죠. 공짜가 없다고 하죠. 또 세상적으로 정직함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리의 말씀은 있는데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있지만 우리가 정직하게 얘기한다 하면서 또 우리가 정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 지킬 수 없는 것이 정직, 비밀, 공짜라는 것입니다. 올 한해 달려올 길 다 달려와서 제가 최근에 몇 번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더 넘길 달력이 없어서 십이월 중순 하순 되면 미리 내년 달력을 갖다 우리가 또 덧붙여 놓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 사람에게는 다소 제한이 있고 공간적, 시간적 그 범위를 초월해보고자 하지만 우린 늘 한계에 부딪힌다는 것입니다. 올 한해 달려가면서 세상적으로는 뭐 역사학이다, 고고학적이다, 많은 학박사, 석박사들이 많이 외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오늘 다시 이 자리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오늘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이르는 말씀 중에 바로 오늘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마태복음 십 장 이하에 말씀하고 있죠. 마지막쯤에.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보다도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한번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동안에, 오늘이 오늘 하루가 아니라 우리 현재, 우리 젊은 시절에 전도서 십이 절에 십이 장에 너는 청년일 때 곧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에 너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눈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창, 창들로 내어다보는 일이 어두워지기 전에, 머리에는 살구나무꽃이 피기 전에, 등에는 메뚜기도 짐이 되기 전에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새소리로 인하여 잠이 깰 것이다.
아멘.
그러한 시절이 오기 전이 지금이 바로 청년이라는 것입니다. 나이 칠십, 팔십, 구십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청년이다. 크게 한번 외쳐봅니다. 시작!
우리는 청년이다.
세상에 청년이라고 외치는 김치가 있죠. 영원한 청년, 총각김치. 하나님께 우리가 오늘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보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질까 염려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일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내가 너를 권고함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질까 염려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질까. 먼저 히브리서를 지은 이 사도 바울도 하나님과 늘 멀어질까 염려했지요. 자기가 사람을 다 영원 구원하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까를 늘 걱정했던, 염려했던 사도 바울의 믿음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아멘.
근데 우리는 금값이 뭐 이십오만 원이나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이라는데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삼십이, 삼만 원 한 돈? 금값에는 우리가 귀가 번쩍이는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얼마나 멀어지고 있는지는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십이 절에 염려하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원래는 염려하다는 원래 명령하다, 붙어있다라는 뜻이에요. 붙어있다. 염려.
주의하라는 뜻이에요. 누가복음에도 나오는 말씀인데 주의하라는, 염려하라는 게 우리 한글 단어처럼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늘 주의하라는 거예요. 가까이에서 하나님과 멀어질까. 어린아이가 부모한테 멀어지면은 미아가 되죠. 저도 다섯 살 때 저 수유리 미아리 근처 가서 잃어버렸습니다. 밖에 나가서 소변을 보고 그 집을 봐야 되는데 화장실이 하나였는지 사람이 있었는지 밖에 가서 볼일 보고 오라고 해서 볼일 보고 한 그 집이 없어진 거예요. 찾다가 쭉 가다 보니까 위쪽으로 뭐 수백 미터 이상 올라갔죠. 어릴 때. 울고 울다 보니까 어느 아저씨가 너 왜 우니? 그래서 엄마랑 어느 친척 집에 왔는데 그 집을 못 찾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분이 지게, 지게지는 아저씨였는데 어떻게 어떻게 찾아줬습니다. 아니었으면 제가 그 당시 뭐 메가폰으로 선전하던 시절도 아니고 파출소로 쉽게 가서 찾고 이런 시절도 아니었죠. 우리는 부모를 떠나면 미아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 멀어지면 우리 영적 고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 고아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러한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올 한해 오늘까지 이십오 일 남았었는데 벌써 반이 지났죠. 오늘이? 아까 어제 밤 열두 시에는 육백 시간이 남았는데 오늘 오백칠십육 시간 구 분 남았습니다. 저번에 숫자를 좋아한다는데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이십사 곱하기 육백 시간 열다섯 시간 됐으니까 오백팔십사 시간여 남은 것 같네요. 이 즈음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이 말씀을 삼구 이십칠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 삼만 천백오십삼 절. 그럼 성경이 전체가 몇 글자냐? 삼백이십사만 오천이백사십이 자라는 분이 있는데 그건 넌센스 퀴즈고 성경은 크게 두 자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 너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오후 두 시에서 네 시에 잠이 조금 밀려오는 시간입니다. 이미 벌써 한잠 주무신 분은 지금 또 눈을 뜨셨는데 제가 개그로만 또 설교를 하면 하나님 앞에 이건 진짜 큰 죄를 짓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까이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올 한해 연초에 계획했던 일이 다소 지켜지지 못했을지라도 남은 오백팔십여 시간 동안 잠자는 시간 많아야 뭐 백오십 시간, 이백 시간도 안 되는데 남은 삼백여 시간 이상을 우리가 올 한해 결산을 잘하며 교회적으로도 십일월 말 십이월에 결산 예산을 준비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산을 해봅시다.
아멘.
순간의 실수와 방심함으로 교만으로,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멀어지지는 않았는지, 나의 원망, 불평, 교만을 해서 하나님을 높이지 못했는지, 세상으로부터 오는 사탄, 마귀, 귀신, 사마귀는 매일 뜯고 물리쳤는데 내 안에 있는 원불교를 못 묻힌다면, 못 물리친다면, 제가 어려서 단 걸 많이 먹고 찬 걸 많이 먹고 사탕을 초콜릿에 비벼 먹기도 하고 이를 다 버려서 아랫니는 제가 다 새로 했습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한 것도 아니고 새벽 제단을 드리고 아버님께 달려가서 공손히 인사드릴 때마다 아버님 앞에 웃을 때마다 이가 너무 모양이 안 좋아서 아버님이 좀 금일봉, 기밀봉을 좀 주셨고 현정의 아내가 숨겨놨던 돈을 조금 줬고 제가 할부 카드로 해서 아랫니만을 리모델링 했는데 윗니는 또 조금 조금 나중에 또 교회를 먼저 살리고 제, 제 얼굴과 제 치아 이빨만 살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살리고 제 신체를 고치고자 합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재작년에 우리 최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최태성 목사님께서 저도 재작년에 뜻하지 않은 작은 암이라고 그러기도 뭐하고 병이라고 그러기도 뭐하고 전립선 암을 삼 기 만을 수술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제가 지금 오 년 동안은 경계성 암 환자입니다. 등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작년에 많은 세월을 떠돌고 협동 목사님 부목으로 한 군데 십 년 있었고 또 한 오 년은 그 전에 또 떠돌아다녔고 제가 강남 논현동에 있는 모 교회 청년회장을 지내고 친구들은 다 일찍이 서울의 명문 신학을 다 마치고 이십 년 마치고 오십 년, 오십 대 초에 중국으로 다 가고 세계로 퍼져나갔는데 저는 뒤늦게 공부를 해서 만 오십에 안수를 받아 지금 십오 년 차가 됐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도 또 떠돌아다니다가 작년에 몸이 완쾌되기 전에 개척, 좋은 말로 설립을 했습니다.
아멘.
만 칠 년만 감당하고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말까지 감당하고 성도가 몇 명이라도 있으면은 더하고 저보다 더 젊은 분한테 아낌없이 주님의 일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육 년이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아찔하면서 그 육 년을 잘 감당해서 그 후에 더 십 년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들은 오직 두 번째로 매일 피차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지 않도록 애써야 되고 두 번째는 권면해. 서로 감싸는 말, 서로 힐책하는 말도 되지만 권면하는 것. 권하의 얼굴을 보면서 필요한 말을, 너 그렇게 해서 믿음생활 되겠니?
아멘.
잘한다고 하지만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 너 타이어 빵꾸난 상태야. 너 머리에 비듬 낀 상태야.
그때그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성도들은 오직 오늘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잘못된 걸 바로바로 힐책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사랑으로.
아멘.
사랑가만 매일 부르지 말고 예수 전하세도 부르죠. 신랑 예수 오실 때 찬양도 부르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그루터기를 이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가 권면한다는 건 부르는 거예요. 결합되는 거예요. 권면하는 건 서로 결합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의 말씀을 드리고 저쪽 분도 저한테 권면의 말씀, 서로 결합되는 거예요. 붙어 있어서 하나 될 때 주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서로 격려하라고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지요. 또한 서로 위로하라는 거예요. 위로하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 칠 절 말씀, 서로 위로. 상대방을 높여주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싫은 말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관계없는 사람한테는 우리가 싫은 소리가 할 수 없죠. 너 담배 피지 마라. 이 다음에 기형, 기형아 날 수 있어. 아저씨가, 할아버지가 나 담배 피는데 보태준 돈이 있어요? 이런 시절이 벌써 이십 년이 넘었다는 거예요. 왜 말세냐? 또 어조사 지자를 써서 왜 말세지 말이냐? 담배 펴도 담배 피는 것을 힐책하고 야단칠 수 있는 어른이 없다는 게 말세지 말이라는 것입니다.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야단칠 수 있었겠죠. 저희 아버지, 할아버지들은. 우리가 야단을 칠 수 없는 이 시대가 말세지 말이 아닙니까? 피차 권면하여 야단치며 가르칠 수 있는 말씀으로 가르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가 서로 권면한다고 말씀드리면 세 번째가 뭐, 아, 끝나는구나. 눈이 반짝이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세 번째, 그래도 세 번째. 첫 번째는 멀어질까 염려하라. 두 번째는 권면하라 서로. 세 번째는 우리가 딱딱해지고 견고해질까 굳셀까 강팍해짐을 면하라는 거예요. 딱딱해. 간경화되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줘요.
간경화가 있는데 우리 영적 경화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영적으로 굳어진 상태를 모르고 콘크리트 레미콘 쳐가지고 영적으로 파쇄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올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강팍해짐이 없는지, 우리가 우둔하고 우준하며 강팍하며 표리한 입술이 아닌지를 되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강팍하다는 건 완고한 거예요. 내 마음이 완고한 거예요. 내 마음이 완고해서 변할 수가 없는 상태. 저 사람은 완고해. 아, 저 오 목사는 착한데 성질이 더러워. 제가 가끔 말씀드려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강하고 굳셀 땐, 완고할 땐 완고해야 되는데, 하나님 세상적으로는 그래야 되죠. 하나님 앞에서는 완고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모시며 그분을 인하여 우리는 행복하다고 기쁨을 누린다고 날마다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라는 일컫는 동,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오늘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을 통하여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를 염려하라. 두 번째는 잃어버리셨겠죠? 하나님께 서로 권면하라. 세 번째는 강팍해짐을, 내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면하라는 것입니다. 오늘이라 일컫는 현재는 불신과 죄악으로 가득한 시대입니다. 남을 못 믿고 형제를 못 믿고 부모와 자식이 야당 여당 중간당 정치 얘기하면은 별로 안 좋은 부모, 부모 부녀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가정도. 정치 얘기라는 건 우리 하나님 말씀 얘기, 하나님 말씀 얘기. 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단의 세력이 우리를 늘 넘어뜨리려고 마태복음, 아, 고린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이하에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자는 자는 건드리지도 않고 메뚜기도 오지 않습니다. 잠자리도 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 우리를 넘어뜨리는 마귀 사단의 세력이 늘 엄습해온다는 거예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장해야 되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강팍해져 있으면 안 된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멀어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염려하고 매일 피차 권면하며 강팍해짐을 면함으로 인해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올 한해 마무리 져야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를 달려갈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왔던 것, 과거, 현재, 미래도 지켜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장차올 도래할, 도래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고린도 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다 복음을 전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우리는 늘 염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처럼 다른 박질하는 자, 운동장에서 달리게 하여도 다른 박질하여도 상타는 이는 하나인 것처럼 우리는 세상적으로 싸워서는 안 되지만 늘 싸움, 쌈박질을 해야 됩니다. 쌈박질을 잘해야 돼요. 영적 쌈박질, 마귀 사단과 늘 쌈박질을 해야 됩니다. 싸움박질. 운동장에서 뛰는 육적인 다른 박질에 국한해서는 안 되고 영적인 쌈박질을 매일 해서 우리 영적으로 운동선수, 복싱 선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진정한 자녀라고 불러주실 것입니다. 성도 신자가 아니라 우리 자녀구나. 아버지 아들과 권세를 주신, 하나님 믿는 자의 권세를 주신대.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화를 한번 들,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을 마무리했는데 아, 예화가 아니라 좀 발음이 좋지 않고 빨리 좀 뭔가 흥분하려면 혀가 빨리 돌아서 발음이 좋지 않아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좌우 앞뒤 인사합니다. 우리는 부흥사입니다.
우리는 부사입니다.
주님의 일로 부지런히 흥분하는 사람, 그게 부흥사예요.
주님의 일로 부지런히
뭐 세상으로 알려진 부흥사는 부지런히 주님 일로 부지런히 날마다 흥분해야 됩니다. 세상의 명예, 물질, 권력, 재물이 생겨서 흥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가 공부를 잘하고 좋은데 취업하고 어 아들 쌍둥이 낳대, 거기에만 우리가 기쁨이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로 날마다 흥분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흥분한 사람은 졸지도 않습니다. 잠잘 시간도 아깝습니다. 한쪽씩 눈씩 교대하면서 성경 읽다가 잠자. 옛날 존 번연이라고 있죠. 천로역정을 지은 분. 이분이 원래 믿음생활 잘 감당하다가 전도하다 감옥에 가게 됩니다. 감옥 안에서 어려움을 겪다가 하나님이 성령 영감을 주셔서 천로역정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 주님의 말씀으로 영감으로 천로역정을 짓듯이 우리가 배틀을 짰듯이, 배틀, 배틀 짜는 거 보신 분 있나요? 한 올 한 올 배틀이 짜서 이루어져서 옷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말씀으로 올 한해 이제 다가가는 이 시대에 피차 서로 권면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염려하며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는 늘 강팍게 될까봐 걱정하며 염려하며 주님 안에서 그렇게 되지 않기를 날마다 소망하며 기도하며 그 일을 감당할 때 디모데후서 사 장 칠, 팔 절에 의의 면류관, 베드로후서 오 장 사 절에 영광의 면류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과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생명의 면류관을 다 얻는 저와 여러분들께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드립니다. 세상에서는 귀하다고 하는 인생이, 인생이며 물질이며 권력이며 명예이지만 주님, 오늘 이 시간이 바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시간임을 고백하며 올 한해 다 달려와서 더 넘길 달력이 없는 이 십이월, 이제 이십일 남은 이쯤에 올 한해 우리가 먼저 가정에서 우리가 양보하지 못한 거 있습니까? 교회에서 양보하고 사랑하지 못한 거 있습니까? 서로 권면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까 염려하며 서로 내 마음이 영적으로 강팍해지지 않았나 거룩한 고민을 하는 십이월 칠일 오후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동안 이 잔치를 배설하며 기사연 야베스 봉성교, 순복음선교 티비, 세원의 방송 등 또 멀리 강사 경기도 광주 동삼지역에서 삼동지역에서 오신 최 목사님과 또 부산 마산으로부터 온 우리 사역자님들 목회자들을 통하여 또한 전교 목사님 동행교회 사모님과 윤 집사님을 통하여 또 여러 가지 총괄지 감당한 김영복 목사님 목이 쉬면서까지 감당하여 주님 일을 감당한 줄 믿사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것이 아니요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루어내셨습니다. 고백하여 오늘 마지막 강단에 서실 우리 최목철 목사님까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감사함으로 부흥을 이룬 은사 집회 성회가 됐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